안녕하세요. 돌고돌아난초입니다. 10월 6일 월요일 1차 맹맹품 2품종, 무맹 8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내일 추석인데 좀 쉬려고 하다가 그래도 또 기다리지는 않으시나 싶어서 한번 종자목으로 한번 올려봅니다. 쉬는 시간에 또 심심하시면 구경도 하시고 또 좋은 품종 있으면 하나하나 뽑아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1번은 복륜입니다. 복륜인데 호복륜으로 이렇게 터졌는데 이거는 너무 화려하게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새파랗게 녹은이 이렇게 차는데 제가 뭐 안 탄다고 장담은 못 하겠어요. 근데 이렇게 요건 푸르게 이렇게 녹은 들어와요. 녹은 들어오고 이렇게 뿌리도 괜찮아요. 종자는 참 좋아요. 단엽이에요. 완전 단엽인데 요 새 뿌리는 요렇게 내리는데 뿌리도 요 모양 요 꼴이에요. 참 난초를 진짜 못 켜요. 근데 요렇게 녹은이 요렇게 새파랗게 위에 끄트리도 약간 여기 요렇게 들어와요. 그런데 이걸 참 그래도 뭐 한번 종자가 좋으니까 한번 내봤습니다. 자신 있으시면 선택 뽑아 가시고 안 그러시면 뭐 저희 사장님한테 맡기는 수밖에 없어요. 요렇게 파랗게 녹이 들어오지요. 그래서 귀신인가는 아니더라고요. 1번 복륜 두 촉입니다. 5에 6이고요. 가격은 4만원에 올렸습니다. 여기 뿌리는 여기 신화에는 새 뿌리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그 상태입니다. 추석인데 이런 그 뿌리가 안 좋은 걸 첫밭으로 올려서 죄송합니다. 근데 종자는 참 좋습니다. 진짜 완전 단엽입니다. 2번 소개하겠습니다. 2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입변 중투인데 중투 색감이 잘 들어오고 여기 지금 요 색감이 요렇게 돼 있고 색감이 아주 극항으로 들어오는 중입니다. 이것도 입장 보시면 종자가 참 좋습니다. 종자목입니다. 막 크고 그런 종자는 아니니까요. 여기 요렇게 목 요 잡고 요렇게 하는데 여기 이제 한쪽 요거 벌보고 이렇게 해서 두 촉으로 쳤습니다. 두 촉으로 치고요. 뿌리 상태는 생강점 살아있고 가닥수는 작으나 가닥수도 작지는 않은데 생강점 살아있는 뿌리가 이렇게 있어서 이것도 또 자신 있는 분만 선택을 하십시오. 오늘은 뭐 다 가격으로 가니까요. 2번 입변 중투 두 촉입니다. 11에 6이고요. 가격은 11만원입니다. 중투 종자가 참 좋습니다. 이렇게. 3번 소개하겠습니다. 3번은 호피입니다. 호피인데 육질도 좋고 찐청에 색감도 참 예쁘고 참 좋아요. 오늘 이거는 다 오늘 오는 건 다 소장가님 집 난초인데 그대로 와서 지금 여기서 바로 틀어요. 바로 틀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심어서 할 때는 소독을 싹 해갖고 심기 때문에 이제는 뿌리를 잘 안 틉니다. 오늘이 이제 뿌리를 확실히 보여드리고요.
자, 여기인데 뿌리가 이렇게 너무 서운합니다. 뿌리는 서운한데 요 신화는 이렇게 더 큼직하게 달아서 요 뿌리를 내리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여기도 한 개 달고 또 신화가 여기도 또 한 개 달았어요. 여기도 한 개 달고 이거는 뿌리를 이렇게 내리려고 하고 있고요. 또 여기도 신화가 또 있어요. 이 신화는 제가 볼 때는 소장가님 집에 가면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종자는 괜찮은데 뭐 신화 뿌리가 이렇게 지금 돼가 있는 상태입니다. 돼가 있고요. 위에는 이렇게 가분수처럼 뿌리는 없고 뿌리가 일곱 여덟 가락 딱 내리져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뭐 구매를 하시라 마라 소리를 못 하겠습니다. 자신 있으면 종자는 좋으니까 신화가 크게 두 개 달리고 또 신화에서 뿌리는 내리고 있으니까 키울 자신 있으시면 선택했으면 종자는 참 좋습니다. 3번 호피 세촉입니다. 13에 10이고요. 가격은 14만원입니다. 이거로 잡아야 돼. 4번 소개하겠습니다. 4번은 서반 단엽입니다. 이거는 오리지널 서반 단엽 맞고요. 요 뒤에 촉은 좀 아예 자국이 있으나 나사지나 서반 무늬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앞에 촉은 이제 신화를 잘 이렇게 받아서 서반 무늬도 있고요. 나사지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서반 단엽 맞고요. 자, 요렇게 여기에 요 신화 쪽에는 여기 뿌리 요 하나 있고, 요 지금 또 뿌리 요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뿌리는 오늘 요 소종가 집에는 대체적으로 뿌리는 좀 안 좋습니다. 근데 종자는 참 좋습니다. 난초를 잘 못 키우시는 것 같아요. 둘, 네 개, 다섯 개 정도 있고 벌브 있고요. 벌브가 이렇게 3개, 이렇게 이것까지 뒤에 것까지 치면 벌브가 총 3개예요. 이렇게 3개 있는데 난초가 참 아깝습니다. 이런 서반 단엽은 잎도 굉장히 많이 이게 막 폭도 엄청 실이 벌어지는 그런 난초인데 이렇게 참 키워져서 참 아깝습니다. 자, 뿌리 상태는 지금 이렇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제 저희들이 소독을 싸게 심어 놓습니다. 심어 놓으면 이제 소장가님들이 구매를 하시면 그때 이제 들어서 또 수태에 싸서 보내게 되겠죠. 4번 서반 단엽 두 촉입니다. 7에 10이고요. 가격은 33만원입니다. 5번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요로 가야 돼요. 요렇게 딱 돼요. 이렇게. 난초는 되게 좋아요. 종자는.
5번도 서반 단엽입니다. 이 서반 단엽도 육질이 굉장히 아주 보시다시피 육질도 굉장히 있고 나사지도 들어가 있고요. 얘는 아까보다는 좀 키가 조금 큽니다. 큰 이 종자인데 이렇게 신화도 달려가 있고요. 요 뒤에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딱 달렸는데 얘가 멈춘 것 같아요. 뒤에 오늘 벌브로 사용하시고요. 요 지금 요 나사지 보시죠. 벌브로 사용하시고 또 요쪽 쪽에도 아야 자국이 좀 있습니다. 이렇게 종자는 좋은데 난초가 잘못 키워져서 다 이렇습니다. 얘는 뿌리 상태도 너무 좋아요. 근데 참 아까워요. 이렇게 너무 아깝습니다. 종자가 이렇게 서반 무늬도 잘 나오고 있고 이러는데 너무 아깝습니다. 신화는 이렇게 좋은 위치에 크게 아주 그냥 밤톨만하게 달렸어요. 뭐 신화가 이렇게 크대. 요거 뿌리도 이렇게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 이렇게 조그만한 게 이렇게 신화를 보시고 종자가 좋으니까 이렇게 키워보셨으면 해서 올렸습니다. 5번 서반 단엽 두 축의 신화 두 축으로 했습니다. 그냥 두 축의 신화 하나입니다. 두 축의 신화 하나고요. 11에 10입니다. 11에 10이고요. 가격은 25만원입니다. 뿌리 상태는 참 좋습니다. 이런 뿌리가 이 정도는 돼야지 뭐. 그 종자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고. 6번 소개하겠습니다. 6번은 황금소입니다. 황금소, 항아소심의 황금소 종자목인데 지금 요 신화 이제 요렇게 황금소가 아주 신화도 이쁘게나 이쁘는 아주 이쁘네요. 요 뒷대는 그냥 힘 받아준다 생각하시고, 그래도 요 가운데도 이렇게 안고 야가 이제 힘을 받아서 이렇게 그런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도 뭐 생강점 살아있고 이 정도면 뭐 무난하게 다 이렇게 벌브도 있고 그래서 키울 것 같습니다. 6번 황금소 세촉입니다. 8에 6이고요. 가격은 7만원입니다. 요 때는 요 뿌리는 요 가운데 신화 이렇게 뿌리고 요 신화는 깨끗합니다. 좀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이 소장가님 집에 난초 참 못 키우네. 7번 소개하겠습니다. 7번도 단엽 서반입니다. 7번도 단엽 서반인데 이 종자는 제가 돈을 좀 많이 주고 23만원 주고 사와갖고 25만원 받으려고 이렇게 사온 긴데 와서 뿌리를 안 틀어본 게 제 학원이 돼서 또 갔다가 와서 보니까 종자 참 좋거든요. 이렇게 종자 좋은데 이것도 이렇게 나사지 잔나사지 다 들어가 있어요. 나사지 다 이렇게 또 여기도 신화에도 나사지 다 들어가 있고 종자가 참 좋은데 뿌리가 갖고 온 게 이 모양 이 꼴이에요.
그 꼴에 또 신화도 달았어요. 참네. 이래도 이양 뭐 팔딱 뺏겼으니까 내가 가격을 확 낮췄습니다. 23만원에 사와가 25에 올릴라 했는데 뿌리가 이 모양이라서 그냥 18만원에 올렸습니다. 자신 있는 분은 가져가셔서 키우시고 안 그러면 저희 사장님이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벗겼으니까 우리 싹 해가지고 소독해 해가지고 이제 올려놓겠습니다. 8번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뿌리가 안 좋은 게 힘이 안 나네요. 참 이래도 신화는 달아요. 입변 한엽 서반입니다. 입변 한엽 서반인데 얘는 자 이렇게 또 안에 기부에서 서반이 아주 기부도 그렇고 밖에도 그렇고 서반 무늬 잘 들었습니다. 이거 등입장 보면 입장도 참 배가 불러서 이쁘게 생겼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 돼서 그렇지 뒤에도 배도 부르고 난초는 참 좋습니다. 서가 있고 신화는 더 예쁘게 잘 받쳤어요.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도 지금 새 뿌리 생강점 이렇게 다 이렇게 살아있는 뿌리 이렇게 있고요. 밑에 뿌리 세 가닥은 제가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잡고 있어 위에 뿌리만 해도 되겠는데 뿌리 상태는 이 정도는만 하면은 뭐 키울 정도는 되겠습니다. 8번 입변 서반 두 촉입니다. 8에 7이고요. 가격은 11만원입니다. 9번 소개하겠습니다. 9번도 서반 단엽입니다. 이 줄줄이 서반 단엽이네 오늘. 9번도 서반 단엽 아주 서반 아주 좋습니다. 서반 단엽. 요 9번은 요렇게 시커먼 거는 그름 흔적이지 뭐 상하거나 그런 뿌리는 아닙니다. 또 새 뿌리도 요렇게 밑에 생강점 이가 내리고 있고요. 또 여기도 또 뿌리를 이렇게 내리려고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뿌리는 2년마다 계속 새 뿌리 내린다고 하더라고요. 요것도 이렇게 나사시 잔나사시 쫙 깔려 있으면서 난초 서반 단엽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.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요 정도는 뿌리가 여기에 뭘 담그면 하얘지는데 그 담그는 게 훨씬 더 해롭습니다. 지금 요대로가 훨씬 더 낫습니다. 이 정도는 그름 흔적이고 이래서 여기 하나도 뭐 지끈지끈 나오거나 이런 거 상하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아주 탱글탱글한 뿌리입니다. 이거는 제가 뿌리를 확인해서 그래도 한 번 더 이제 확인시켜 드립니다. 9번 서반단엽 두 촉입니다. 9에 9이고요. 가격은 22만원입니다. 이게 최고 낫네요. 오늘 뿌리가. 또 하나 하고. 10번 소개하겠습니다.
10번은 무명중투입니다. 이 중투도 위에는 이렇게 키는 크나 지금 이제 줄이 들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막 안 떼고 이제 딱 여기서 시작되는 그런 중투인 것 같습니다. 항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잎폭 느리고요. 난초 종자가 괜찮습니다. 뿌리 상태도 지금 막 틀어서 그렇지 새뿌리 내려져서 이렇게 있고요. 가닥수도 많이 있고 생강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해서 이거는 뭐 이 정도 되면은 키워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데 있는 상태입니다. 10번 무명중투 두 촉입니다. 10에 10이고요. 가격은 14만원입니다. 오늘 10월 6일 월요일 1차 10번 무명중투가 마지막 난초입니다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또 2차 또 구경하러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뿌리가 안 좋은 품종 올려서 너무 죄송합니다. 있는 뿌리 확인 꼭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시에 뵙겠습니다. 돌고돌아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월요일 1시에 또 좋은 품종으로 2차 올려보겠습니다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안전운행 하십시오. 또 사람들 많으신데 가실 때는 꼭 마스크 씌우시고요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추석 연휴 잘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또 1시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